아, 오늘 어, 마지막 이- 여기 왜 갔어? 마지막 아, 조식으로 왔는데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네, 밥 먹으러 왔어요. 밥 먹고 가려고. 그래서 이- 이상하게 어제는 여기서 조식 안 먹었는데 어? 어, 먹어야 될 것 같아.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? 뒤가 안 보이는데? 어, 뒤가 안 보여서. 야, 어디 있냐? 어. 야, 접시 밑에 없잖아. 여기 있네? 어, 어, 오늘 이거 새로운 케이크네? 아, 그래서 새로운 케이크고, 이거 봐. 어, 한번 볼까? 수박! 어제 사 먹은 거. 이건 뭐야? 파인애플, 망고, 진저. 어? 생강이 들어있어? 음, 그래놀라, 콘 크레이프. 그러면 이거 빵. 나 그- 예, 이 그림에 있던 그런 게 여기 있었네. 와플. 오늘은 뭐냐? 여기, 아, 이거 치킨. 치킨. 비프. 이게, 이게 콜, corned beef? 이게 무슨 소리? 이따가 이거 한번 찾아보자. 어제도 이 빨간 고기, 근데 맛있었는데? 어제 빨간 고기가. 아, 그래서 이 생선을 저렇게 먹네. 제가 보- 보면 아, 이렇게 생선이 있어요. 멸치. 멸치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. 아니, 왜 그런 게 있을까? 스파게티. 이거, 이거, 이건 뭐야? 오이 아니야? Stir fry vegetable. 아, 그냥 뜨겁게 한 냉면. 밥. 아, 여기 아주 괜찮습니다. 요거 팬케이크. 아, 스트로베리, 딸기잼. 이게 뭐야? 아, 콘 크레이프. 뭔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뭐가 너무 기니까. 음, 뱅구스? 다이닝 나 뱅구스? 아, 이게 이곳 이름이네요. 어, 생선이네. 다이닝 나 뱅구스. 어쨌든 이렇게 생겨서 어, 끝을 보겠습니다.